와, 이거 대박이다. 와, 진짜 양상추밖에 안 보여. 와. 오. 뭔데? 볼 땐 진짜 야채밖에 안 보여. 그치? 와, 패티 뭐 이런 거? 토마토. 와, 이건 진짜 다이어트 버거다. 야, 대박이다.
Hi! 자, 저희가 오늘은 여름맞이 다이어트 버거를 <laughs> 먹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버거인데 진짜 저희 비주얼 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는 샐러드예요, 샐러드. 와, 비주얼 미쳤어, 진짜.
이게 SNS에서 그 카톡 선물하기 후기가 하나도 없는 다이어트 버거라는 짤로 유명해졌는데 유명한 햄버거집에서 실제로 판매하는 메뉴더라고요.
어. 응. 아. 버거앤프라이즈에서 저희는 배달해서 주문시켰어요.
다이어트 버거. 씨, 깜짝아.
헐. <laughs>
자, 요렇게 있습니다.
와, 이쁘다.
대박이지? 약간 헛웃음이 나오는 비주얼이야.
응.
치즈, 패티 뭐 이런 거?
와.
토마토.
와, 와, 이건 진짜 다이어트 버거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그냥 소고기 샐러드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패티 샐러드.
그치, 그치. 뭐 소스 이런 건 다 있어.
근데 진짜 무겁다? 아, 솔직히 근데 막 엄청 먹고 싶진 않아요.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그거지. 내 돈 주고 사긴 아깝고 남이 먹는 건 보고 싶어. 그거 할 때 저희가 탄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감튀는 따로 준비해왔어요.
다이어트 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이어트 고!
고!
뭘까?
이렇게 생겼어요.
오, 쌈 같은데 그냥?
이렇게.
반 쌈인데?
아, 무거워.
어.
무거워. 이거 잘라볼까?
응.
어떡해, 망했다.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짜라란. 보여? 이렇게 생겼어요.
오, 풀떼기 버거.
근데 진짜 딱 그 층은 딱 우리가 생각하는 고기층 그대로야.
넌 진짜.
나 문득 안 나.
이 친구를 잘 주목해주세요. 크게 먹어봐. 야채밖에 안 씹혔잖아.
와, 진짜 어떻게 먹어? 응? 아니면
난 고기 들어왔어.
수영장 맛나.
뭐라고?
<laughs> 수영장 맛나.
왜?
몰라, 풀에서 수영장 맛 나는데?
나는 지금 고기랑 토마토랑 야채랑 같이 먹었거든? 샐러드인데 버거 맛이 나.
멀었어.
왜죠?
이거 뭐야? 이거 먹은 거거든요, 주인?
근데 햄버거 이제 패티 나오면 맛있다? 저는 맛있어요. 저는 고기 먹고 있거든요.
좋겠다, 야. 오히려 그렇게 먹는 게 맞네.
그니까.
이렇게 먹는 게 아니네.
이렇게 고기 한 입 먹고,
아, 부럽다. 이거 진짜 부러워.
야채 먹고.
진짜 부러워.
아, 진짜 왜 나온다고.
먹어도 먹어도 고기가 나오지 않아. 어떻게 토마토 한 조각도 안 나오냐? 샐러드 좀 질리신 분들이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샐러드 질린 사람은 확실하게 더 손절할 수 있어.
맛있지? 맛있지? 햄버거라니까? 또 은근 야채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응. 패티 지금 살짝 먹었는데 소금 후추 맛이 되게 세요. 그러니까 되게 되게 자극적인 패티여가지고.
치즈 맛도 되게 많이 나고 일단 소스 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드레싱을 뿌려서 샐러드를 먹는 느낌이에요.
패티가 한몫했다.
맛있지? 맛있다. 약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치팅 데이 때 먹으면 좋은 그런 느낌.
응? 야, 치팅 데이 때 빵을 먹어야지 왜 샐러드를 먹고 앉아있어. 아, 근데 힘들어요.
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한 번은 더 먹을 의사 있음.
재미는 있어. 난 여기 이거 말고 맛있는 버거 많기 때문에 다른 버거를 먹을 것 같아.
약간 맛은 소스 엄청 많이 바른 빅맥 같아요.
어, 맞아. 아, 근데 일단은 이 패티랑 소스가 되게 짜요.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게 돼. 그래서 이 야채가 절대 많은 게 아니다.
패티를 만나면
이거 이렇게 풀어 헤치면은 웬만한 샐러드보다 양 많지 않을까?
훨씬 많을 거야. 왜냐면 이거를 양배추를 되게 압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근데 좀 힘들다. 약간 물려.
약간 토끼 된 느낌이야.
약간 물려. 그래도 약간 포만감은 있는데 더부룩하진 않을 것 같아.
난 좋아.
진짜?
응.
재미는 있는데. 근데 맛있는 거 많아. 그지? 고기가 없잖아 지금.
딱 그거네. 내가 다이어트 하고 있어. 근데 친구가 햄버거 먹고 싶대. 그럼 가서 이걸 먹으면 돼.
아, 근데 이거 질린다. 배는 엄청 부른데 되게 질려. 약간 뭔가 내가 배고파도 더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냥
야채가 양상추라 그런 것 같아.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어. 아, 그리고 양상추라 이게 물이 나오는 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더러워질 수 있음.
근데 진짜 양상추 자체가 원래 좀 질리는 야채잖아. 그래서 딱 반 조각이 좋은 것 같아. 반 조각에 고기 하나 통째로.
이거 봐.
그리고 감자튀김을 드세요.
그냥.
이게 약간 속세의 맛이라서 <laughs> 하나씩 먹어줘야 돼요.
얘가 전반적으로 조금 약간 다 짭조름하네.
맞아. 감튀도 딱 그 맘스터치 감튀인데 두꺼운 버전이에요.
저희가 다이어트 버거를 먹어보았습니다.
다이어트 결정했어요. 김밥 먹으러 가기로. <laughs> 이거 분명히 두세 시간 뒤에 배고파. 분명히.
맞아. 빵 대신에 양상추를 넣었다는 건 굉장히 신박한 것 같아.
맞아.
한 번쯤 <laughs> 먹기 좋은 다이어트 버거인 것 같습니다. 이색적인 버거다.
이색적이긴 해요. 근데 내가 안 먹어봤잖아? 그럼 한 번쯤 먹고 싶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먹어봤잖아? 안 먹고 싶어.
이게 양상추라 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물리더라고요.
아, 일단 양상추층이 너무 두꺼워서 진짜 힘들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양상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양상추에서 조금 무너졌어. 근데 안에 내용물은 맛있어요.
되게 자극적이라서 어쨌든 내용물까지 도달하면은 밸런스가 괜찮은데 그 전까지는 힘들다.
맞아. 그럼 저희는 다이어트 끝났으니까 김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가시죠.
고!
고! 쫄면.
짠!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아니 진짜 그걸 먹으니까 밥이 땡기는 거야.
그니까. 야, 시원하겠다.
아, 역시 우리는 빨간색이 필요해.
맞아. 야, 궁합 괜찮을 것 같은데?
최고. 다이어트 최고.